자, 고품격 코인 방송 꿀잼 월요일 들어갑니다. 자, 아, 일요일 푹 쉬셨고 이제 오늘을 또 시작해야지. 이제 또 어떻게 될지. 음? 참 재미없는 장이 이루어지고 있죠. 뭐가 오르는지 뭐가 내리는지 알 수도 없고 계속 그러다가 나 또 뭘 샀냐. 아, 보라 샀다가 이게 플로우를 팔았다가 보라로 잠깐 갈아탔는데 이게 아, 잠깐 눈깔 돌아가갖고 보라 오르는 거 보고 엊- 엊그제 막 그냥 아, 다시 또 좀 치고 올라가네. 어? 이거 보고 좀 탔는데, 아, 이거 좀, 조금 이제 플로우 평단이 높아졌죠. 아쉽죠. 만 오천대였는데 이거. 그러니까 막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면 안 돼. 나처럼. 아이씨. 만 오천대 잘 샀었는데. 어쨌든 보라가 좀 상승 여력이 있어갖고 조금 갈아탔어요. 갈아탔었고, 나머지 건 재미가 없다. 휴머니즘이라든지 이클. 이클이 조금 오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안 오세요? 그래서 저는 약간 비중 있게 담아봤어요. 이클. 그 비트코인 가고 이더리움 계열이 가고 이더리움 따라서 이클도 살짝 한번 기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재미가 없네. 재미없어. 돈은 필요해서 넣었다 뺐다고. 아, 오전에 오전에 저기 그 치과에 갔다 왔는데, 아, 나이 먹을수록 왜 이렇게 뭐 자꾸 몸이 한 군데씩 맛이 가는 것 같아. 나이 먹을수록. 그래갖고 이번에 또 턱이야. 저번에 손가락이든지 이제 턱 관절에 여기 입이 있으면은 여기 귀가 있고 이 부근에 뭐 관절 쪽에 뭐 인대 쪽이 뭐 안 좋아졌다고 하고, 저쪽은 인대가 안 좋다. 이쪽은 저쪽 병원은 인대가 안 좋다. 이쪽 병원은 턱에 일시적으로 쥐가 났다. 또 이쪽 병원은 그냥 아픈 거다. 막 이렇게 해갖고 제가 여러 군데 가는데 결론은 말을 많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음? 말 많이 하지 말고 입 크게 벌리지 말고 뭐 음식도 막 적당한 거 먹고 막 그러라고 해서, 아, 이제 뭐 턱주가리까지 아파 이제. 아이씨 하고 입을 좀 작게 벌리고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좀 작게 할게요. 이제 입을 좀 작게 벌리고 제 건강상의 이유로 이제는 입을 적게 벌리고 하겠습니다. 참 재미가 없는 장이에요. 그죠? 또 보라 또 오르는 신용하더니 또 내려가네. 아이씨. 보라 약간 실수했죠? 보라 실수했고 체인링크 너무 오르는 거 보고 들어가서 또 약간 실수했고, 근데 체인링크 좀 더 갈 것 같고 느낌이. 톤이 또 만 팔백 원대로 떨어졌다. 응? 톤도 관심 항상 관심에 있고. 아, 이 휴머니즘 오늘, 아, 요새 이상하게 또 업비트에서 아홉 시 이벤트를 안 하대. 또 아홉 시 이벤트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재미가 없어요. 요새 계속 재미없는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한 삼 퍼센트? 삼 퍼센트대.
원래 한 이 시간대쯤 한 이십 퍼센트대가 등장해야 되는데 거의 재미가 없어, 장이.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다른 알트들 지금 비트코인 좀 조정받았다가 또 올라가니까 좀 알트들을 매집해놨다가 이 비트코인 상승률에 따라서 같이 좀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좀 사보세요. 저는 좀 이클이 좀 마음에 들고 요새 이클도 마음에 들고 체인링크도 마음에 들고, 이 휴머니즘은 약간 도박성 있어요. 휴머니즘은 약간 도박성 있으니까 너무 좀 큰 금액으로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좀 하고, 플로우도 약간 바닥권에 있다. 어? 요 정도까지만 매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리플도 바닥권 있고, 아 근데 리플은 뭐 재미도 없어. 저 사봤자 오르지도 않을 것 같고, 자꾸 리플 레이다 뭐 이딴 거에서 벗어나야 돼. 리플 레이다 막 또 도찌가 어제는 좀 올랐어요. 야, 그래서 사람 개고생 시키더니 그냥 어제 한 이십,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별로 올랐지도 않았네. 아무튼 재미가 없어요. 지금 장에 주식도 그렇게 재미가 없고, 주식은 또 코스피 상승, 코스닥은 하락. 자, 코스피가 상승한 거 보면 또 외국인 기관이 사고 있고, 코스닥이 떨어진 거 보면 또 개인이 사고 있다. 항상 반대로, 반대로 움직이죠. 그죠? 지금 주목해야 될 게, 지금 보니까 두산중공업 주목할 만해요. 좀 내려오면 다시 잡을 만하고, 근데 내- 쉽게 내려올 것 같지가 않고, 음, 한 이만 한 육천 원만 돌파하면 그냥 매물대 없어서 그냥 날라댕길 것 같은데 전고점 그냥 뚫을 것 같거든요. 조금 사봤고, 오늘 좀 주로 좀 담아볼 거는 제가 볼 적에는 경동 도시가스 관종 추가해 놓으세요. 경동 도시가스, 경동이랑 인천 도시가스 요런 것들 관종 추가해 놓으면 괜찮아요. 조금 관종이 아니라 조금 조금씩 사놔야지 미리. 좀 가스값도 천연가스값도 오르고 그러니까 대비해 갖고 좀 사놓고, 이것도 화생방 제대로 진행할 것 같아. 좀 항상 좀 짧게 짧게 치고 먹으면 돼요. 짧게 짧게 치고 그 정도로 하고, 항상 제가 좋아하는 종목 나노 씨엠에스, 이거 변동성 크니까 이 나노 같은 경우에는 이 호가창이 이렇게 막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바로 요 한 밑에다쯤에 한 다섯 개, 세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걸어 놓으면은 변동성이 크니까 어쩌다 한 번씩 걸려요. 그러니까 걸리는 것만 들고 가면 되거든요. 걸리는 것만 들고 가면 되고, 에이치알에스 저번에 얘기했죠. 오늘 살짝 올라, 오르는 신용하더니 또 내려갔네. 에이치알에스 저번에 얘기했고, 대유에이텍 좀 사고, 좀 사놨고, 아까 또 결론은 나노랑 오늘 대유에이텍이랑 경동도시가스랑 두 중을 샀다 해갖고 좀 요 정도 위주로 진행을 해봤고, 오늘 저기 그거 뭐냐 어디지 그거? 오늘 저는 좀 유바이오 수익 실현했어요. 유바이오 어차피 박스권 상단에 도달했다고 생각해서 유바 수익 실현하고 다시 좀 밑에서 잡아볼 예정이다. 오만 원 밑에서 한번 잡아볼 예정이고, 언제 어디서든 종목이, 종목은 수십 개 수백 개가 있고 코인이든 주식이든 너무 막 날아갔다고 미련 두지 마세요. 미련 두, 미련 두지 말고 종목은 계속 나와. 또 좋은 시기도 계속 나오니까 약간 저기 너무 뭐 날아갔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말고 다음 기회를 노리면 돼요. 차분하게. 예? 차분하게 노리면 되니까 오늘 한번 저기 경동 도시가스 같은 것도 한번 봐보시고, 어? 저기 이거 티에이치엔도 한번 봐보세요. 티에이치엔. 나노는 항상 주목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 언제 태울지 모르니까. 나노, 나, 저 나노 한, 한 사천오백 담았어요. 지금 평단 한 팔만 원대로, 팔만 원대로 사천오백 담았으니까 참고하시고, 저는 올해 이걸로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한번 장식해보려고, 코인보다도 이 나노 씨엠에스로 마지막 피날레를 한번 장식해보려고 해요, 저는. 그래서 요 정도 하고 이제, 응? 둘 다 재미가 없는 흐름이니까 지금 저는 주식장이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지금 당장은 이 코인보다도 주식도 뭔가, 아니, 코인도 뭔가 좀 한방 터트리려고 좀 약간 숨죽이는 느낌이고, 주식은 좀 안정적으로 좀 괜찮아 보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괜찮은 걸로 한번 투자를 해보세요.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뭐 재미가 없어갖고 별 내용도 없고, 어? 별 안내해드릴 내용도 없고 뭐. 자, 허춘이님 넣었다 뺐다 하다 도찌 날아가네요. 아쉬워할 필요 없어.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뭐 날아가? 어? 십 퍼센트가 뭐 날아갔던 거예요. 별것도 아니야 이거 십 퍼센트는. 어. 자, 자, 진이님. 자, 몇천 물려있죠? 제대로 손절 라인 제대로 못 잡아갖고 지금 결론은 이제 나중에 느낀 건데, 저도 요새 이거 하다 보면은 만약에 보라가 마이너스 막 십 퍼센트까지 치고 간다. 저 눈도 뒤도 안 돌아보고 손절 바로 쳐요. 그냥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가면은 항상 손절도 짧게, 수익도 항상 수익은 길게 손절은 짧게인데 요새는 수익도 좀 짧게 해야 돼요. 그죠? 자, 한지훈님, 자, 넣었다 뺐다 연습하시고 계-, 계시고, 응? 하루 일영상 뭐 내용이 없으니까 뭐 안내해드릴 내용도 없고 그러니까 크게 그냥 뭐 아, 알려줄 것도 없고 턱주가리도 아프고, 아, 죄송합니다. 내가 턱이 너무 아파갖고 입을 벌릴 수가 없어.
자, 토리랑 아가, 아가랑님 플로우 이만 삼천 원에 샀다가 만 육천 원 되고, 아이고 지금 넣었다 뺐다 못 해갖고 지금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자, 성북구 족구왕님도 오랜만에 오셨네. 자, 스팀 달러 이 주 버티다 이십 퍼센트 먹고 튀었고 아주 잘하고 계시고. 자, 캐러멜리 이클 이십만 원 간대요. 연말에. 지금 시월이에요. 그 연말에 간다는 유튜버 그 여기다 적어주세요. 누군지. 지금 시월 이십오일이고 십일월, 십이월 두 달 남았으니까 가서 좀 악플 좀 달게 내가. 응? 너무 믿으면 안 돼요. 사이렉스 페이라는 코인을 바이낸스 거래에 상장한다는데, 어, 오 원인데 살아. 사이렉스 포-, 코인이 저기 뭐 어디 있는 거예요 그게? 코인원에 있는 건가? 한번 봐볼게요. 이게 소연님 어디 거래소에 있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일단은 제가 거기 코인원이랑 업비트만 깔려 있는데 지금 그거 보이지가 않네. 응? 뭔지는 모르겠네. 아무튼 뭐 지인이 상장한다고 했는데 이런 정보도 입수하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상장빨이 있으니까 내년 일월에서 삼월 중 상장한다고 하니까 너무 좀 막막하다. 이제 기간이 지금 시월인데 내년 일월에서 삼월까지 우리 성격에 기다릴 수 있을까? 응? 아무튼 상장빨로 있기 전에 좀 사놓으면 괜찮죠? 그죠? 자, 오미님 보라랑 이클에 이백오십구만씩 담궜고 전화를 어떻게 하지? 자, 휴먼 후아유님 플로우 마이너스 육 퍼센트인데 좀 기다려보세요. 지금, 지금 인내하는 자만이 지금 당장은 넣었다 뺐다 할 필요 없고, 수익 나면 빼야 되고 수익 안 나면 기다리고 있어 보세요. 이 손실폭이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되면은 손절칠 생각하고 항상 그 정도 마음가짐으로 넣었다 뺐다 할 각오로 해야 돼요. 지금 일단은 지금 물려 계신 것들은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정도면 일단은 기다려 볼만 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저는. 그래갖고 아, 요새는 자꾸 이, 이 투자 저 투자도 좀 별로라서 땅을 한번 보고 있거든요. 이 땅을 보고 이, 이 용도는 뭐냐? 응? 어, 주말 저기, 응? 어, 휴식용, 어? 경치 좋은. 근데 꿀잼이잖아. 꿀잼이니까 주말 휴식용으로 경치 좋은 땅을 보되 투자 가치도 있는 곳, 이걸 한번 심도 있게 찾아보고 있어요. 한 약 한 이억에서 삼억 내외로 요 정도로 하는 걸로 이제 좀 찾아갖고 여기다가 이제, 어?
여기다가 이제 농막 같은 것도 가, 갖다 놓고 텐트도 쳐놓고 주말 농장도 하고 뭐 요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한번 좀 미리 한번 연습을 한번 해놓으려고. 저는 나중에 귀농생활 할 수도 있으니까 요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려고 지금 인근에 한번 땅을 보고 있는데, 아, 어려워. 역시 이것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약간 어려워갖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 지금. 왜냐면 이것저것 다 안 되니까 주말에 그냥 가서 쉬고 투자 가치도 있는 곳 사갖고 좀 왔다 갔다 보려고 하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뭐 또 이것도 하나 넣고 또 어? 오피스텔 청약도 한번 신청하고 어? 이제 내일 모레 발표 나네. 어? 이것저것 다 하는 거예요. 그냥 일반 사람들 하는 건 다 하고 똑같이 투자하고, 이거 주식이나 코인은 이제 부수적으로 주식이 주고 코인은 약간 부수적으로 너무 막 이렇게 환장할 정도로 담으면 안 되고 지금 약간 불안불안하니까 요 정도까지만 이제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만 담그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투자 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딸, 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확신이 코인에 확신이 있으면은, 만약에 내가 십억이 있으면은 코인에 확신이 있으면 한 칠, 팔억 하는 거고, 예? 확신이 없으면은 한 일억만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어? 그 정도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계시면 되고, 지금 방망이 짧게 짧게 잡고 너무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면 금방 올라오니까 좀 기다려 보세요. 지금 장이 재미가 없어. 재미도 없고 지금 턱도 아프고, 아, 턱 아프니까 먹을 것도 못 먹고 쉬는 게 쉬는 것 같지 않고 캠핑 가서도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아, 그래갖고 지금 한번 봐보시고 나노는 한 팔만 원 밑에서 밑, 호가를 그냥 아예 밑에다 걸어놓고 조금 조금씩 사세요. 그냥 한 지금 팔만 천칠백 원이면 한 칠만 구천 원에 열 개, 칠만 팔천 원에 무슨 뭐 다섯 개 그런 식으로. 응? 저는 그렇게 해서 걸리는 것만 사고 있어요 지금. 지금 가스 관련주 좀 생각해 보시고 아셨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야간 근무라서 좀 올려드리고 저 약 좀 먹어야겠네요. 자, 오늘 월요일 다시 이제 한 주 동안 시작인데 우리 성투하자고요.